마음을 열면 일어나는 기적들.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다. 마음을 열면 세상은 다르게 보인다. 조지 프리드먼. 마음을 여는 것이 우리의 인식과 경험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강조한다. 마음을 열면 다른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으며 이는 더 넓은 이해와 기회를 가져다준다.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은 선입견이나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경험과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를 통해 더 풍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성공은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다. 마음을 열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다. 토니 로빈스. 성공의 핵심이 우리의 마음가짐에 있음을 시사한다. 마음을 열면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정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에 긍정적으로 임해야 한다. 열린 마음으로 여러 가능성을 실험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도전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진정한 변화는 마음의 변화를 통해 시작된다. 마음을 열면 기적은 자연스럽게 따른다. 달라이 라마. 진정한 변화가 마음의 변화를 통해 시작된다는 점을 강조한다. 마음을 열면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며 그로 인해 외부의 기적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평화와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해야 한다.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외부의 변화와 기적이 함께할 것이다. 우리는 마음을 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을 수 있다. 마음을 열어 새로운 경험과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삶에 임할 때 진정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